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첫 침투에서 서귀포에서 택시기사와 나누었던 첫 대화 과정에 아슬아슬했던 마음을 졸였던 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칼호텔 근처에다가 침투 장비를 다 묻어놓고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고 아침에 일곱 시쯤에 이제 도로에 나서서 어디까지 왔냐면 정방폭포까지 걸어서 왔어요. 걸어서 왔는데 걸어서 오면서 처음에 들었던 생각은 그 야자수가 많기 때문에 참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남조선 땅이 맞나? 왜냐하면 제가 마카오에 갔다 왔는데 약간 그 마카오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남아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걸어가는데 이정표가 있어요. 정방폭포 몇 킬로 몇 미터. 아, 그걸 보니까 여기가 남조선이 맞긴 맞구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정방폭포까지 이제 걸어갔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계획은 제주도 서귀포시까지 들어가는 거였는데 걸어가기는 좀 멀고요. 그래서 택시를 타기로 하고 이제 택시를 하나 불렀어요. 근데 택시를 부르면서 제가 이제 북한에서 서울말을 많이 배우긴 했지만 완벽하게 배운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이 속으로 한 열다섯 번 정도 이상을 계속 굴렸어요, 머리를. 제가 이제 북한에서 서울말을 배우고 왔지만 굉장히 아슬아슬하고 하여튼 좀 쫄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북한에서 제가 서울말을 팔 개월 동안 정말 서울 사람한테 완벽하게 배우고 왔습니다. 그 양반은 용산 사람인데 외국어대학교 불어과도 나오고요. 굉장히 엘리트입니다. 그분하고 팔 개월 동안 이십사 시간 붙어서 생활하면서 서울의 말과 문화, 또 한국의 문화 이런 것들을 다 배워서 왔는데도 이게 굉장히 제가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를 가르쳐줬던 그 강사는 원래 용산 후암동 출신인데 용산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외국어대학교 불어과도 나오고 이 한국 공군에서 통역장교까지 했습니다. 굉장히 엘리트인데 그리고 나서 아마 프랑스에 유학을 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다가 제 생각에는 송두율이나 윤희상 이쪽 사람들한테 아마 포섭당해가지고 북한으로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한테 이제 팔 개월 동안 같이 생활하면서 서울말, 그 다음에 문화 이런 것들을 다 배웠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택시를 타기 직전에 생각을 하면서 아, 이게 과연 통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당시는 뭐 제가 긴장했다는 생각은 못했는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긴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택시를 세워서 탔죠. 타가지고 속으로 생각했던 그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서귀포 동명백화점까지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북한에서 연구를 할 때 서귀포 시내에 있는 대표적인 건물들, 상징적인 건물들에 대해서 다 이제 파악을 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동명백화점까지 갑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택시기사가 약간 뭐 다른 생각을 했는지 약간 뜸을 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양반이 내 말 못 알아들었나? 아니면 내가 이상하게 얘기를 했나? 그 순간에 뭐 어떻게 싸움을 <laughs> 해야 되나? 굉장히 좀 긴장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아, 예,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운전해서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솔직히 속으로는 한숨이 탁 나오는 게, 야, 이제 다행이구나. 내 말이 통하네? 이런 이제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동명백화점까지 이동을 해서, 저희가 이제 북한에서 배울 때는 택시 그 미터기에 나와도 자연스럽게 아, 얼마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돈을 계산해서 주고 정말 아무 의심 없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젠 됐다. 그리고 이제 택시비를 지불을 하고 택시에서 내렸죠. 그래가지고 정말 저희가 북한에서 생각하고 왔던 대로 동명백화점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그때 저희가 처음으로 하는 일이 뭐냐면, 남한에 침투하면 복장을, 이 옷을 이 현지인들하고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입고 들어오는 옷이 남한제든 일본제든 현실하고 맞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들어가서 이제 이쪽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그 비슷한 옷을 사서 갈아입는 거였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둘이서 들어가서 잠바도 좀 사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양복도 사고, 그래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마음 놓고 활개치면서 이제 행동을 했던 거죠. 공작원들이 여기에 남한에 침투할 때는 공작금을 다 가지고 들어옵니다. 가지고 들어오는데 기간에 따라서 이제 조금 공작금의 액수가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제 현지 적응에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사오백만 원 정도는 남한 돈, 남한 돈을 가지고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마음대로 쓰는 거죠. 쓰고 그 나머지 더 이상 이제 여기서 살면서 필요한 그 공작금은 보통은 다 달러를 갖고 들어옵니다. 달러를 갖고 들어와서 여기 그 남대문 시장이라든지 저기 그 부산에 가면 국제시장이 있죠. 그런 데 가면 왜 암달러상들이 있잖아요. 환전상들. 그 할머니들하고 이제 바꿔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들어올 때는 뭐 충분히 쓸 돈을 갖고 들어와서 뭐 택시값 내고 이런 거는 뭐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 첫 숙소로 이제 여인숙에 들어갔는데 여인숙에 들어가서 있었던 황당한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